결론은 벗윙크 하면 안 된다입니다. 예. 우리가 벗윙크라고 하면은 골반과 요추가 말리는 현상인데, 앉으면서 고관절과 발목의 유연성이 부족할 때 이게 굴곡이 안 되고 허리가 말려버리는 현상입니다. 그때 상체의 모든 체중이 요추 사 번, 오 번에 실리게 돼 있어요. 그러면서 디스크가 빨간색으로 나와 있죠. 이렇게 손상이 되는 건데, 고반복 훈련을 하거나 무게가 실릴 때 디스크가 자연스럽게 뒤로 빠져나올 수밖에 없게 되면서 허리를 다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스쿼트 앉는 동작에서는 요추의 중립 자세를 유지하고 스쿼트를 반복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혹자 보디빌더 분들이나 다른 전문가분들이 벗윙크가 괜찮다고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, 이제 그런 분들은 허리를 또 억지로 피게 되면 요추가 과신전하게 됩니다.
아, 오케이.
과하게 펴지게 되는 거죠. 흉요근막과 허리 기립근에서 과하게 긴장이 되고 허리 통증이 생길 수 있는데 역시 그것도 좋진 않죠. 그래서 과신전이 되지 않고 요추가 중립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길항근이라고 하는 허리 근육의 반대쪽에 있는 복근과 복횡근이 정확히 균등하게 힘을 잡아주면 요추가 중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코어를 잡아주는 훈련을 먼저 해주고 과신전을 방지한 상태에서 스쿼트를 하시면은 허리 통증도 역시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보통 보디빌딩에서 많이 하는 스쿼트가 무릎 높이까지 앉아주는 하프 스쿼트 수준인데, 그때도 벗윙크가 생기게 되면은 유연성이 굉장히 부족한 거예요. 그래서 고관절과 발목 유연성을 더 만들어주고, 사실 풀 스쿼트라고 하죠. 에이지티 스쿼트, 풀 스쿼트라고 하는데, 그 단계까지 벗윙크가 안 만들어지게 유연성을 갖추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럼 무게가 없이 맨몸으로 할 때는 해도 괜찮은 건가요?
통증이 없고 또 맨몸 스쿼트라도 과하게 반복하게 되면은 요추의 굴곡이 계속 반복돼서 일어나기 때문에 디스크에 손상을 줄 수 있고요.
아, 당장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계속 그런 식으로 운동을 진행하게 되면은 결국엔 위험하게 될 수 있다.
그렇죠.
아,
또 맨몸 스쿼트만 영원히 하지 않고 분명히 운동 수준을 올리실 거기 때문에 고관절과 발목 유연성을 확보해서 허리가 흔들리지 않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코어의 중립자세, 요추의 중립자세를 못 잡는 사람들은 모든 웨이트 트레이닝 동작에서는 부상 위험성이 상당히 높아지죠.
사람마다 체형이 다르잖아요. 근데 체형적인 문제 때문에 무조건 벗윙크가 일어나는 그런 케이스들이 있을까요?
대퇴골이 길거나 허벅지뼈, 대퇴골이 허벅지뼈를 얘기합니다. 허벅지뼈가 긴 분들은 스쿼트 하기엔 더 불리한 분들인데, 발끝보다 무릎이 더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동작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. 힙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허리가 말리기 더 좋죠. 더 많은 발목의 가동성이 필요하고요. 더 유연성을 많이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. 뭐 고관절, 후관절낭의 타이트함이나 또 고관절 구조적으로 움직임이 안 나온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이제 차라리 풀 스쿼트보다는 내가 요추의 중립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앉는 게 중요하죠. 너무 무조건 많이 앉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앉는 게 중요하고요. 그래서 스트레칭 단계에서 팔십을 앉을 수 있으면 운동 단계에선 칠십 정도만 앉으면은 전혀 다치지 않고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이제 성인기 이전에 운동을 좀 해보지 못하신 분들, 늦게 스쿼트를 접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추가 말리지 않은 상태에서 풀 스쿼트를 하려고 하면은 많은 연습이 필요하긴 하겠네요.
그렇죠. 스쿼트 웜업 때 이제 고관절과 발목 유연성을 가져가면서 깊게 앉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. 예, 그걸 해주시면은 벗윙크 없이 안전하게 스쿼트 할 수 있습니다.
천천히요. 음, 처음은 그러면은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안전한 가동 범위 내에서 스쿼트를 해줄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네요.
그렇죠.
어, 짧게 앉더라도.
그렇죠. 그렇죠.
일단 그러니까 운동을 오래 하시지 않은 분들, 운동이 좀 서투신 분들을 스쿼트를 하실 때 네, 요추의 중립 자세, 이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 스쿼트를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 대용군티비의 대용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구독,
좋아요
알람 설정까지.
부탁드려요.